회식, 그건 너희들만의 의식, 혼자 그게 내가 원하는 회식. 박수는 No, 술잔도 No 니들끼리 다 해, 난 여기서 Cut. 알람이 울려, 공지 한 줄에 상황 종료 내 저녁 스케줄은 동의 없이 취소 메뉴는 답정너, 내 의견은 Mute 질문은 형식적, 대답은 Default 기계처럼 잔 채우고 기계처럼 짠 업무의 연장선, 수당 없는 밤 이건 파티가 아냐, 낡아빠진 관습 반복되는 레퍼토리, 지루한 학습 누구를 위한 건배사인가? 영혼 없는 박수 소리 clap clap 비효율의 끝. 여기서 회식, 그건 너희들만의 의식, 혼자 그게 내가 원하는 회식. 박수는 No, 술잔도 No 니들끼리 다 해, 난 여기서 Cut. 부장님 라떼 토크 무한 Loop 입꼬리만 올려주는 노동력 Input 화합을 가장한 시간 낭비 System 여기서 내 역할은 리액션 Item 친목은 강요로 만들어지지 않아 서열 확인 놀이는 거기까지야. 난 내 친구들과의 약속이 더 우선, 여긴 그저 사무실 밖에 불편한 연장선. 회식, 그건 너희들만의 의식, 혼자 그게 내가 원하는 회식. 박수는 No, 술잔도 No 니들끼리 다 해, 난 여기서 Cut. 솔직해지자고. 서로 집에 가고 싶잖아. 아니야, 나만 그래. 그럼 나만 갈게. 난 혼자가 편해. 연기는 이제 그만. 내 친구랑 마시는 한 잔, 딱 그게 내 취향. 회식 차는 그만. 지금 택시 잡았어. 그냥 내일 봐. 그냥 내일 봐.